G major 4장조는 sharp이 하나 붙었지? 그래서 key signature에 one sharp 있는 거야, G major.
좋아요. 근데 예나가 이렇게 자세가 바뀌면 일정한 게 안 나올 거야. 슈붕 한번 해보자. 공간을 저도 이게 많은 학생들을 이렇게 지도하고 가르쳐 보지만 아이들이 모두 다 자기 몸을 잘 컨트롤하는 건 아니거든요. 알려주면 천천히 따라오는 속도가 있고 또 빨리 따라오는 학생들이 있는데 예나는 좀 탁월해요. 이런 걸 한번 해보자 하면 그걸 금방 구현해내고 또 이런 걸 한번 해보자 하면 또 그것도 금방 구현해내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타고나 있는 것 같아요.
예나야, 너가 4학년이지만 월반에서 4학년이지 3학년이잖아. 그럼 나이가 몇이야, 한국 나이가?
네. 10살이요.
아, 10살. 아, 우리 첫째보다 한 살 많구나.
따라란 그냥 가면 돼요. 근데 이게 그냥 가려면 딱 높으면 안 되고 이렇게 소, 소, 알겠죠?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왜냐면은 하나하나 액센트가 달려있을 만큼 중요한 음인데 숨을 안 쉬고 가면 아무래도 에너지가 좀 부족하겠죠? 숨 쉬고 가도 여기는 괜찮아. 한번 이번에 쉬어볼래?
네.
Con la lunghezza del mio servir는 한숨으로.
오, 눈이 커지면 소리도 커져.
타, 타, 타. 너무 뒤로 밀리지 않게, 늦지 않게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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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끼우 약간 발음이 약간 영어랑 섞인 느낌이 조금 있어가지고.
그냥 것 같아. 나는 너야.
왜냐면 영어를 잘해서 그래. 선생님 영어를 못해서 굉장히 이태리적으로 발음할 수 있는데 지금처럼 노래하면서 예나가 끝맺음 할 때 이렇게 살짝만 가지고 가주면은 이게 계속 소리가 도는데 처음엔 예나가 Lungi dal caro lungi dal caro bene vivere non possio 이렇게 돼가지고 또 주세요 또 주세요 할 때 있지. 또.
또.
자, 그 상태에서 천천히 날개뼈를 아래쪽으로 모아줬다가 쭉 모아줬다가 다시 쭉 밀어주세요. 그렇지. 다시 모아주고 밀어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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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Good. 한 번 더. 하나, 둘, 오케이. 이런 느낌이야.
한 음정 한 음정마다 진동이, 울림이 끊어지지 않도록 얘네가 집중해줘야 돼. 응? 우리 한 번만 다시 해볼까? 처음부터. 잘했어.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는 그때는 없었어.
공도 있었어.
언니도 있으셨어요.
네.
뽑아 올려야 돼. 관절 뽑아 올려.
손 어깨 넣으세요. 그러면 네. 가슴 피세요. 자, 손목으로 어깨 밀어 올려. 척추 높게. 손목으로 어깨 밀어 올려. 네, 맞아요. 밀어 올려. 네.
미리 코르테지 코르테 미리 가야 돼요.
그렇죠. 아까보다 음정만 제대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소리의 전체적인 퀄리티 자체가 더 완성이 되어 있는 느낌이 든다고요.
세, 에 해볼래?
에,
봐봐. 여기서 할 수도 있고 에 할 수도 있다.
네, 에, 에,
해볼래? 그렇지. 요거를 가지고 두성을 쓰는 거야. 지금 예나가 두성을 참 잘 쓰거든. 근데 세뚜마미라는 개념으로 갖지 말고 세뚜마미 해볼래?
세뚜마미,
요게 약간 두성이 약간 감싸고 있는 거야. 조금 더 뭐라 하지? 애기 같은 목소리를 내면 돼.
세뚜마미,
잘했어. 세뚜, 세뚜 약간 들어가지.
세뚜마미.
오케이. 약간 요렇게 얘기 한번 해볼래? 자, 두성을 그대로 쓰는데 요렇게 말하는 거야.
Bella rosa purpurina,
어? 여기서 오 미리 설정이 안 돼요.
oggi Silvia sceglierà.
잘했어. 야, 소리가 막 울리는데? 봐봐. 오와 오.
그 상태에서 싹 빨리 빨리 보내주자. 긴장감 있게. 가볼게. 숨. 어? 오케이, 숨 쉬고. 둘, 셋.
다, 이, palpiti,
I, palpiti, I palpiti,
I palpiti,
e i sospiri.
e i sospiri.
그래서 quantai palpiti i palpiti e i sospiri 이렇게 되는 거지. 한번 불러볼게. 처음에 들어갈 때 또 앞으로 하려고 그래. 음정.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방학 동안에 꼭 고쳤으면 좋겠는 거, 숨을 들이쉴 때 이렇게 돼. 네. 오히려 항상 뒤로 보내고.
여기 한번 다시 해보자. Caro mio be 옆으로 하지 말고 caro mio be 지나가야 돼.
안 읽거든? 그 읽는 위치 그대로에서 소리를 낸다고 생각해 보자. 그래서 Bella rosa 이렇게 안으로 가는 게 아니고 지금 잘 읽은 것처럼 Bella rosa purpurina.
이에 할 때 E의 위치와 A 위치와 I 위치가 다른데 어떻게 하기로 했지? E가 아니라 그 위치로 그냥 에아. 네, 그게 다야, 예나야. Yes. 그렇죠.
실기 우수상 박예나. 그래 나. 2023년 7월 14일 한국국제예술학교장 남카라 대도. 교과 우수상 국어, 영어, 수학, 사회과학 박예나.
음량 확인해 주세요.
Sarò contento nel mio tormento se quel bel labbro baciar potrò, se quel bel labbro, se quel bel labbro baciar potrò. Alma del core, spirito dell'alma, sempre costante t'adoro.
예나 축하해.